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이마트에서 판매하는 참다랑어회, 어, 이탈리아산이고요. 가격은 삼만 이천팔백 원인데 이만 칠천팔백 원의 가격에 구입을 했습니다. 이제 보통 이제 대형마트에서 잘 참치회는 잘 안 먹으려고 그러는데, 어, 상당히 잘 나왔더라고요. 이만 칠천팔백 원에 배꼽살이 들어가 있고요. 뭐 가마살도 들어가 있고, 어, 그냥 적살도 들어가 있고, 아주 부위가 좋은데, 이 정도면 솔직히 참치 전문점으로 가야 할 이유를 <laughs> 모르겠다. 그냥 이 정도면 집에서 먹어도 괜찮겠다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자, 물론, 어, 한 이 정도 드시려면은 한 최소 오만 원 이상, 아, 그런 걸 시키셔야, 어, 이거 배꼽살 같은 경우 적살, 오, 자, 가마살, 저것도 비슷한 것 같은데, 자, 이런 부위들이 들어있습니다. 조금 약간, 어, 각 자전거 타고 오면서 한 십 분 정도 돼서 약간 좀 녹지 않았을까 싶은데 빨리 먹어볼까요? 자, 빨리 더 녹기 전에 먹어봅시다. 자, 배꼽살부터 볼까요? 이것도 상당히, 어, 비싼 부위고, 저 시-, 쫄깃한 식감이 어느 정도가 짜에 따라 중요한 것 같은데, 자, 이렇게 돼 있는 배꼽살이고요. 자, 김 같은 거 싸 먹는 건 이제 저렴한 거 쪽에 드시는 거고, 이제 김 같은 건 안 싸서 드시고, 자, 그냥 간장만 살짝 찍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. 어, 부위 좋다. 음, 조금 제가 자전거를 타고 갖고 와서 좀 약간 녹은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. 아쉽긴 한데, 참치는 좀 약간 좀 약간 살짝 차가운 느낌에서 먹어야 맛있죠. 자, 요건 이제 적살 부위인데요. 자, 또 먹어봅시다. 이, 저, 참, 저기, 뷔페 가면 있는 빨간 거하고는 좀 다른 부위죠. 자, 음, 이건 너무, 너무 녹았어. 자, 요거 두 개 부위는 아마 가마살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. 자, 어우, 자, 이렇게 그냥 마블링이 쭉 멋지게 돼 있는데, 참치같이 큰 생선이야 뭐 하도 다양한 부위가 있어서, 그러니까 저기 눈살 부위 뭐 그런 게 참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, 그거는 뭐 비싼 거 먹어도 몇 점 못 먹으니까. 음. 어, 조금 지금 해, 좀, 좀 녹은 게 더 식감이 좋게 쫙 입에 잘 녹는 그런 느낌? 자, 이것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요. 확대해 볼까요? 약간 두께도 아주 가늘지 않고요. 이 정도로 두께도 어느 정도 적당히 있어서, 자, 드시기 좋은 정도로 되어 있는데, 자, 가마살도 또 한번 먹어봅시다. 음. 부드러운 쪽은 그냥 녹아도 딱 좋네요. 이건 어딨더라? 또 가마살 비싼데 뭐 맨날 들어도 모르겠어. 자, 가마살인데 하얀 게 없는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. 자, 하여튼 요거 같은 경우는, 음, 참치 전문점 가서도 오만 원 이상 드셔야 계속 이런 것만 나오는 것도 아니고요. 다른 거랑 섞여서 나오는 부위여가지고. 음.
전반적으로 다 부드러운 느낌이고, 예, 배꼽살만 조금 이제 쫄깃한 느낌 들어가 있어서, 오, 전반적으로 이, 이 정도만 나온다면 솔직히 저 같은 경우도 뭐 참치집 가기보다는 그냥 집에서 가끔 <laughs> 즐기는 게 낫지 않아. 이 정도 되면은 뭐 혼자서 드시긴 충분하고, 둘이서 뭐 같이 드시면서 다른 뭐, 뭐 찌개나 뭐 다른 안주 하나 있으시면 충분히 드셔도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, 뭐 너무 잘 나왔네요. 예. 자, 이 정도만 하여튼 기회 되시면, 어, 한번 저기 요렇게 있는 부위들 한번 맛있게 생긴 부위들, 음, 음, 우리 식품의 맛 띵호마. <laughs> 자, 뭐 물론 뭐 아주 비싼 뭐 혼마구로 뭐 그런 거 아니면 안 부-, 그런, 그런 부위라고 해도 뭐 이런 거 다 그런 부위죠. 자, 그러니까 참치회 좋아하시는 분들 이마트에서 요즘 또 이런 거 판매된다는 거. 자, 이 정도까지 나오면 이제 앞으로 참치 전문점도 이제 힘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. 자, 하여튼 뭐 이탈리아산으로, 어, 삼만 원대 가격이 판매되는데 기회 되시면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